안녕하세요. 엘피스팜입니다. 오늘은 볍씨 발아 실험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양파 자루에 볍씨를 담아 48시간 물에 담가 놓은 후 다시 볍씨를 꺼내 비닐봉지에 담아 보온 박스에 넣습니다. 그리고 헌옷으로 덮어둡니다. 잘 발아가 되었는지 박스를 열어봅시다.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발아가 된 것입니다. 제법 발아가 잘 되어 보이죠? 이제 보온박스에 신문지와 종이를 잘 깔아줍니다. 그리고 볍씨를 담아 수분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 톨까지 잘 박스에 담아야겠지요? 그리고 발아가 잘 된 볍씨에 용성인비를 공급해보는 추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용성인비가 논 밑거름에도 좋다고 하여 육묘할 때 미리 주어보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 모판에 상토를 얇게 깔고 그 위에 용성인비를 솔솔 뿌려줍니다. 과연 이 비료의 효과가 어떨지 매우 궁금해지네요. 용성인비를 깐 모판에 볍씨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기계 작업이 아닌 일일이 손으로 뿌려주는 수작업으로 진행하다 보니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구석구석 골고루 뿌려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골고루 뿌려진 것 같으니 다음 작업으로 넘어갑니다. 용성 인비를 깐 첫 번째 모판 위에 상토를 다시 골고루 뿌려줍니다. 두 번째 모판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상토를 골고루 뿌려주어야겠지요. 마무리 작업으로 빗자루를 이용해 뿌려진 상토를 골고루 펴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보온 효과를 높이기 위해 비닐로 모판을 덮어주었습니다. 단순하지만 여러가지 공정이 많이 들어가지요. 이번엔 용성인비를 깐 모판과 비교하기 위해 일반 상토를 깐 모판 위에 볍씨를 골고루 뿌려주고 상토를 다시 뿌려 덮어주는 같은 작업을 하였습니다. 볍씨 이렇게 작업한 새 모판을 따뜻한 담요로 3일 동안 덮어주었습니다. 과연 볍씨들이 어떻게 변했을지 너무너무너무 궁금해지네요. 아이고, 이럴 수가. 발아가 잘 되었던 볍씨들이 모두 사망했네요. 심지어 곰팡이까지 나고 말았네요. 그럼 과연 일반 상토만 담은 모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와우! 일반 상토만 담은 모판에서는 볍씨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었네요. 이제 육묘를 일주일 동안 잘 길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작은 분무기에 물을 가득 채워 하루에 한 번 상토가 충분히 젖을 정도로 촉촉히 뿌려줍니다. 첫날이네요. 무럭무럭 잘 자라렴. 둘째 날입니다. 이틀이 지났는데 색깔이 달라지기 시작하네요. 많이 파릇파릇해졌지요? 벌써 4일차가 되었네요. 5일차, 이젠 제법 정말 많이 푸르러졌습니다. 6일차, 키도 많이 자랐네요. 기특합니다. 마지막 7일차, 잘 자라주었지요? 고마워. 쓰담쓰담 해주고 싶어지네요.
시작.
시작.
구독과 좋아요 딱 맞은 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